안녕하세요. 금호동에 살고 있는 약수암 김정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이제 고유의 명절이 돌아왔어요. 명절에는 뭐 어떻게 좀 지내세요?
명절에는 명절은 진짜 싫어.
<laughs> 아니 저도 선생님들이 되게 힘들 것 같아요. 딱 봐도.
아, 명절 진짜 왜 만든 거야?
<laughs> 여기 여기서 지내세요, 선생님 명절?
어, 어른이 때 찾아가야지.
아, 네네, 네.
찾아뵙고 인사 올리고 또 집에 와서 또 제를 올리고, 아, 할 일이 너무 많아.
어, 아 그럼 두 번 하시는 거예요? 거기 내려가서도 하고 여기 오셔서도 하고?
두 번 해야지.
와.
그래서 없었으면 좋겠어, 명절은 진짜.
<laughs> 이렇게 그 선생님들이 이게 집에서 이렇게 지내시는 거 따로 또 지내시는 거는 뭐 더 잘 되고 한 해 잘 보내달라고 지내시는 건가요, 혹시?
그렇지, 신령님한테 제 올리는 거니까.
네네네.
또 우리가 뭐, 어, 추석은 그 저기 뭐야 대보름하고 똑같듯이 뭐 해곡이 만발하는 그 해잖아, 그게.
음, 네네네네. 네.
그러기 때문에 해곡식을 이제 올려놓고 우리가 신령님 밑에 제 올리는 거지, 그치?
네네네.
그래서 뭐 이제 오는 손님들, 신도분들 뭐 가족마다 이제 뭐 재수 있게 해달라 뭐 이제 그런 거고, 또 나 내가 또 잘 돼야 또 많은 사람한테 좋은 기운을 또 줄 수 있으니까 이제 또 나를 위해서 또 제를 올리는 것도 있지.
음, 네. 음, 네네네. 마, 그쵸, 그쵸, 그쵸.
응.
어, 진짜.
나, 나, 나를 위해서 제를 올리는 게 많지.
아, 진짜.
응, 그, 그, 내가 잘 돼야, 내가 좋아야 많은 사람인데 좋은 기운이 이제 가는 거고, 또 내가 기운이 안 좋으면 있잖아.
어, 아, 음,
이 오는 손님들한테 좋은 기운이 갈 수가 없거든.
아, 진짜.
그렇기 때문에 나를 위한 제를 올리는 경우가 많지.
알겠습니다.
응.
이번에도 잘 되게 좀, <laughs> 저희도 좀 같이 좀.
빌어야지. 빌어야지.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그 궁금한 사주 하나 가져왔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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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주 한번 봐주세요.
근데 이 사람을 지금 이렇게 둘러보잖아, 그치?
네, 네네.
삼재가 왔잖아, 그치? 작년에 삼재고, 올해도 삼재고, 내년 또 삼재인데, 그전에는 뭐 그냥 좋았다, 뭐 괜찮았다 이렇게 하지만, 작년수 삼재가 들어오면서부터 이 집안이, 이 여자가 어, 모든 게 뒤집혀져 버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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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뒤집힌다는 게, 아,
기운이 뒤집혀져 버렸는 거지, 그치? 기운이 뒤집어지면 어떻게 되겠어?
네네.
마음이 산란증이 올 수밖에 없고, 예전에는 마음이 진정이 됐다 하지만 작년부터 이 사람이 마음이 있잖아.
음, 네네네.
심적으로 모든 게 꼬여버렸어.
음, 꼬였다.
그러면, 그러면은 모든 게 불만증도 오게 돼 있고, 불만증도 오게 돼 있고, 그리고 또 모든 게 심정이 꼬여버리면 이 사람이 어, 생각 자체가 어, 뭐라 그래야 돼?
어, 네네네. 네. 음,
뒤틀려 버렸잖아, 그치? 그러면은 좋은 생각을 할 수가 없어.
음,
좋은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건데, 작년에도 이 사람을 놓고 보면 있잖아.
아,
마음이 있잖아. 산란증이 와서 짜증도 많고 화도 많고 불만도 많고 트집도 많고 막 그 자기 자신을 들들들들 볶는단 말이야.
음,
근데 옆에 사람이 있잖아, 그지?
네네.
뭐, 뭐, 옆에 사람이 있으면 그 옆에 사람을 못 살게 군다든지, 막 그, 그 입으로 있잖아.
아, 진짜.
입으로 막 이 죄를 짓고 있는 거지.
네네네.
입으로 죄를 짓고 있는 건데, 이 사람이 원래 수도 보면 안 좋아. 모든 게 불안증이 와가 있고, 그것도 불만증이 갖고 와가 있는데, 근데 올 수도 그냥 그냥 넘어가고 버티고는 갈 수는 있는데, 내년 수에는 뒤바뀌어.
네. 아, 뒷바뀐다.
기운 자체가 완전 뒤바뀌어.
어,
기운 자체가 뒤바뀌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음,
가정이 있으면 가정이 실패가 따르게 돼 있고, 또 남자가 있으면 인연이 있으면 인연도 뒤틀리게 돼 있고, 일적인 부분도 뒤틀리고, 모든 게 이 사람은 지진이 왔어.
아, 진짜. 음,
지진이 오면 기운이 다 바뀌어 버리기 때문에 이 사람이 기운이 완전 뒤집어지잖아, 그치?
어, 음, 음.
그러면은 전에 있던 거하고 지금하고는 완전 판도가 틀려지는 거지.
선생님, 작년부터 뭔가 이 여자가, 이분이 뒤틀렸다고 하셨는데, 그게 뭔가 누가 뭐 귀신이 와서 뒤틀린 건지, 뭐가 이 사람이 운때가 그런 건지, 뭐, 운때.
음, 음. 운때, 운때 자체가 작년부터, 작년, 어, 따지고 놓고 보면, 어, 작년, 저작년 하반기부터 들어와 버렸어.
아, 진짜.
작년, 저작년 하반기부터 기운이 들어오면서 작년 수도 모든 게 꼬여버렸단 말이야.
음, 네네네.
하는 일 자체도 꼬여버렸고, <coughs> 꼬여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네.
자기 뜻대로가 승리대로가 안 되지, 그치?
네네네네.
그리고 이 사람이 사주를 놓고 보면 팔월 팔일이잖아.
네네네.
직성이 엄청 강하단 말이야.
어,
이 사람은 뭐든지 자기 직성대로 살아야 돼.
자기 직성대로 살아야 돼.
자,
이 직성이라는 건 뭐냐면 신기거든.
신기해요?
신기가 직성이잖아.
어, 어, 네네네네네.
자기 촉대로 살아야 되고 감대로 살아야 된단 말이야. 그렇게 이 자기 승미대로 살아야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자기 승미대로 살고 왔단 말이야, 지금까지.
아, 지금까지.
지금까지 자기 승미대로 살고 왔는데 자기 승미대로 살아야 되는 사람이고 하는 건데, 내뱉고 싶으면 내뱉어야 돼.
음,
이 사람은 지르고 싶으면 질러야 돼.
나,
참물 성, 참물 승미가 될 수가 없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아, 진짜.
그러면 뭐든지 전투적이잖아, 이 사람이.
어, 네네네.
까칠하고 정투적이고 까칠한 승미를 갖고 있는데, 작년부터 어, 직성 팔란이 왔잖아. 삼재 팔란이 직성 팔란이란 말이야.
네네네. 네네네.
그 팔란이 왔잖아, 그치?
네네네. 어, 아, 진짜.
팔란이 오면 흔들린단 말이야. 흔들리게 되면 안정을 취할 수가 없어.
선생님 말씀대로 이분이 뭔가 지금 뒤틀리고 있어요.
음. 와, 뒤틀려? 다 뒤틀려.
근데 그것도 선생님 딱 말씀이 맞는 게 가정적으로 뒤틀리고 있어요.
음. 음.
그것도 남자.
음.
근데 궁금한 건 그거예요. 이, 이 여자분은 옆에 있는 남자를 어떻게 좀 생각을 할까요?
아이, 이 사람은 자기가 좋으니까 부여잡고 있는 거지. 음. 그거 이 상대방은 가만히 있어도 있잖아. 이 사람은 트집을 잡아.
네. 아, 진짜. 가만히 있어도.
그 옆에 사람이 어떻게 버티냐. 못 버티는 거지.
어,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는다고 지랄을 해대. 그리고 또 뭐 잘해주면 잘해준다고 지랄해. 흑심이 있어서 저 지랄하니 어쩌니 저쩌니.
어,
이 사람은 옆에 사람이 엄청 피곤해.
음, 선생님, 그러면 궁금한 거 하나 더 여쭤볼게요. 이분들이 결혼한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음.
사랑해서 한 거예요, 그러면?
그렇지, 좋아서 한 거지.
근데 아무튼 이래도 지랄해 저래도 지랄하는데 그 남자는 다 그걸 받아주고, 아, 이 정도까지는 몰랐, 아, 아,
음. 받아준 거지. 아, 모르지. 아싸란 걸로만 알지. 뭐 사람이 처음 만날 때는 아싸라다고 느껴지지 뭐, 아, 별나다고 느껴져?
네.
아유, 참 진짜 어, 내뱉는 뭐 성미나 뭐 하는 걸 보면 까칠하고 해도 그래도 아싸라고 어 기분 파네 이렇게 생각하지.
아, 어,
그걸 갖다 까탈스럽다고 생각하겠어?
어. 이분 뭐 성격 안 물어봐도 이제 알겠는데 그런 까칠함이 뭐 상위 몇 프로 정도 될까요, 이 사람이?
<coughs> 음. 아, 극도지.
극도예요?
극도지. 직성이 강하잖아. 이 직성은 말 그대로 신기거든.
어, 어, 어,
직성은 신기야. 직성은 신기인데 어, 자기가 나쁘다고 하면 나쁜 거고 자기가 좋다고 하면 좋은 거잖아.
네네네. 아, 진짜.
이, 이 직성이라는 게 그렇잖아.
어, 어, 그쵸, 그쵸.
직성이라는 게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저 사람이 괜히 싫으면은 싫은 거야.
음, 음,
근데 아무것도 준 것도 없고 아무것도 내한테 잘한 것도 없는데 그냥 좋으면 좋은 거잖아.
네네네.
그게 그게 직성이거든.
네네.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계산 주판보다는 마음으로 이끌리는 사람이라는 거지.
네네. 아, 진짜.
근데 마음으로 이끌리는 사람은 진짜 까탈스럽거든.
어, 아, 아, 진짜.
기준치가 없잖아. 기준치가 없잖아. 마음으로 이끌리는 사람은 기준치가 없거든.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는데 올 수는 그냥 그냥 넘어가.
네네네.
어찌됐든간 넘어가.
네네네.
뭐 분란이 있고 뭐 시끄럽고 큰 소리가 난다 해도 넘어가기는 넘어가는데 내년 수에 이제 딱 들어가면서 내년 수에는 뒤집히는 운기이기 때문에 이제 둘이가 별거를 한다든지 뭐 이혼을 한다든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네. 음, 알겠습니다.
응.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응.
이분 가수예요. 서인영 씨라고 쥬얼리 출신의 서인영 씨라고 있어요.
서인, 어어어어어.
이분 뭐 성격을 말씀드리면 예전에 방송에서도 논란이 있었어요.
어.
막 제작진한테 욕을 하고 막 그, 그쵸.
아이, 강해, 강해.
그 엄청 어, 안 봐도 와.
<coughs> 이 사람은 참을성이 없는 사람이야.
음, 참을성이 없다.
이 지르잖아.
음, 아, 진짜.
참을성이 없잖아. 그냥 기분 나쁘면 그 자리에서 그냥 바로 탁 내뱉어야 되고, 기분 좋으면 아, 네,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되는 거고, 기분 나쁘면 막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자기 승리에 걸, 걸그치면 안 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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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러면 얼마나 전투적이겠어.
어, 이분이 남편 결혼을 했어요.
음.
한지 뭐 칠 개월인가 뭐 팔 개월인가 얼마 안 됐어요.
음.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 남편이 뭔가 이분의, 이분 때문에 뭐 선생님 말씀대로 힘들었나 봐요.
음.
이혼을 하려고 뭔가 좀 준비를 하다가 이게 기사가 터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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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심지어 어제예요. 그게 기사 터진 게.
음. 아, 진짜?
네. 근데 서인영 씨는 뭐 잘 정리를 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얘기만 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사람들이 궁금한 거예요.
어. 음. 음. 아니, 내가 봤을 때는 내년에 뒤집히는 운기기 때문에 정리가 들어간다고 봐야지.
네. 아, 정리가 들어간다.
정리 들어가.
어.
옆에 사람이 못 버텨.
아, 진짜.
옆에 사람이 못 버틴다니까. 이 여자는 정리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어, 뭘 바꾸고 싶은 마음이 없어.
어. 네. 네네네.
근데 옆에 사람이 질려버리는 거지, 그치?
아, 진짜.
어, 그렇기 때문에 여, 옆에 사람이 내가 봤을 때는 오만정이 다 떨어졌다, 이제 하는 건데, 그 옆에 사람이 못 견디는 거지.
근데 선생님, 그 남자도 바보가 아닌 이상 서인영 씨 성격 그 방송에 다 그렇게 까발렸, 졌는데 그거를 이 사람이 착하게, 아니, 그러니까 뭔가 좀 성격을 죽이고 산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그 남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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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그 처음에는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아싸라고, 그것도 또 여자로서 또 약한 면이 있잖아, 그치?
네네네.
그러니까 그 약한 면을 보고 만난 건데, 만나면 만날수록 더 정이 가야 되는데, 만나면 만나서 학을 떼버리니까 이 남자가 버티기가 힘든 거지.
네. 하, 진짜.
음. 아, 이 진짜 전투적이야. 직성이니까 신기잖아. 그것도 사주에 봐봐.
어.
이 사람은 원래 신랑이 없는 사주야.
아, 진짜 있으면 안 돼요.
여, 남자는 여러 명의 남자가 있다 해도 한 가정에 솥단지를 걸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안 돼.
네네네. 아, 진짜.
이 사람은. 그, 그, 이 사람의 직성을 눌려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근데 너무 드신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여자의 직성을 눌려줄 수 있는 기운을 만나기는 진짜 힘든 거지.
아, 음, 네네네. 안 하는 게 낫네요, 결혼을.
차라리 없이 사는 게 속 편한 건데, 근데 이 외로움이 극도에 있는 사람은 남자일 때 편안한 감과 따뜻함을 가져야 되는 건데, 근데 그게 쉽지는 않지.
아, 진짜. 네네네. 옛날에 아무튼 방송에서도 그런 논란이 있었고 한데, 반성은 했을까요?
음. 뭘 반성해?
이사, 이 여자가?
에이, 자기가 저건데 어떻게 반성을 해? 그게 이 직성을 눌려야 되는데 직성을 눌릴 수가 없는 거지.
네. 아, 진짜.
그거는 세월에서, 세월 속에 아픔을 가지면서 눌리든가 그렇게 해야지.
네.
이 사람은 어느 누구 말도 안 듣는 사람인데 뭘 어떻게 한다는 거야.
아, 진짜. 부모님 말도 안 들어.
부모 말도 안 듣고 누, 이 세상에 어려운 게 전혀 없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그럼 자기 승리대로 살았다면 말 다 한 거지.
만약에 이번 일이 잘 이렇게 뭐 해결을 했다고 쳐요. 그래도 내년에 쉽지 않다는 거예요?
힘들어요.
아, 또 이런,
그 내가 잖아. 원래는 어떻게 버텨도 버틴다니까.
음, 음, 음.
간다니까. 버티고는 간다니까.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어, 쉽지는 않아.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무속적으로 눌러줄 수도 있나요?
눌려야지. 직성을 우리가 푼다고 얘기하잖아.
음, 음, 네네네네.
직성을 눌린다는 말도 있고 직성을 푼다는 말도 있고, 삼재팔난이 왔는 것도 삼재팔난을 기운을 눌리는 거잖아.
아, 네네네.
그지? 그럼으로 인해서 부드럽게 넘어가기는 넘어가.
아, 진짜.
어, 뭐 이제 큰일이 날 것도 약하게 이제 만들어서 가는 거지.
어,
그치? 그렇게 해서 가는 건데, 또 그렇게 해서 또 풀어서 가면은 또 괜찮기는 한데, 이 첫 번째가 자기 마음을 조금 다스려야 되는데, 이 사람은 내가 봤을 땐 자기 마음을 다스리기는 좀 힘들어.
아, 네네. 네네네. 네네.
자기 승리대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힘들.
어,
꼴값이 하늘에 쳐 있는데, 어? 자기가 최고 잘났다고 꼴값을 떨고 있는 사람인데, 그렇잖아. 이 세상에 자기 혼자만 잘난 거는 아니잖아. 그치?
어,
그 서로가 더불어서 살아야 되는데, 사랑도 같이 해야지 일방적인 사랑은 없잖아.
어, 음,
그렇잖아. 배려도 같이 배려를 해야지.
아,
일방적으로 배려한 사람은 나중에 되면 한 사람은 지치게 돼 있거든.
아.
그렇잖아. 그치?
그럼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음. 음. 아이, 내가 봤을 때는
네.
좀 참을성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 어, 참을성과 인내심을 좀 가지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이제 하는 거지.
참을성을, 어, 네네네. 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